보아라 인간들, 이 아름다운 여우의 자태를.
안녕하가 팔월드 유저들, 인지다. 팰 도감 5번 파이호다. 처음으로 등장한 무려 여우 형태의 팔이다. 아주 귀엽다. 태어난 직후엔 불을 잘 못 다뤄서 걸핏하면 불을 뿜다가 숨이 탁 막힌다. 파이호의 재채기는 산림화재의 원인이 된다. 서식구역은 초반 지역에서 나와 첫 번째 타워가 있는 지점 근처와 주변 3개 섬, 화산지대에서 스폰되며 평범하게 만날 수 있다. 거점에서 불 피우기를 1레벨로 작업하며 식사량은 빵 2개 등급이다. 초반부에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불 피우기 적성을 가지고 있는 사실상 화로 전용 팔이다. 거점에서 화로를 설치하면 작동이 안 돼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초보 플레이어들이 있는데, 팔월드는 화로를 돌릴 때 불 피우기 적성이 있는 팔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모를 경우 많이 헤매게 된다. 여타 다른 게임들처럼 연료 역할을 하는 석탄이나 나무 등이 아닌 팔이 직접 일을 해야 한다는 특이한 시스템이다. 파트너 스킬을 발동하면 화염방사기로 변하여 플레이어에게 장착된다. 사거리도 우수하고 데미지도 준수하여 초반부 딜량의 핵심을 차지한다. 자율전투를 맡기는 것보다 장착해서 화염방사기로 쓰는 게 데미지가 더 높을 정도이다. 하지만 화력이 너무 강하고 상대에게 불을 붙여 도트딜을 주며 도트딜 또한 강력해서 잡기 전에 죽어버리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한다. 파이호는 기본적으로 후공형 팔로 인간을 보면 도망가고 생각보다 빠르기 때문에 접근하기 전에 장애물이 많은 곳이나 낭떠러지 쪽으로 유인하면 잡기 쉽다. 사냥하거나 도축할 경우 가죽과 발화기관을 주는데 둘 다 매우 중요한 재료로서 초반부 후반부 두루두루 쓰이니 잘 모아놔야 한다. 사용 스킬은 일직선으로 화염타단을 발사하는 파이어 샷, 불구슬을 발사한 뒤 조금 나아가서 갈라지는 스피릿 파이어, 고속 불화살을 3발 연속으로 쏘는 불화살 등이 있다. 파트너 스킬을 사용하면 옆구리에 끼고 마구 불을 발사하는 능력과 거점에서 화로를 돌리는 능력으로 초반부 필수 팔 중 하나이다. 다른 건 몰라도 여우 모습을 하고 있는 것부터 이미 100점 만점이다. 이견은 받지 않는다.
보아라 인간들, 이 아름다운 여우의 자태를.